한 달. 한 달이다. 고마워. 축하해줘서 고마워. 고마워, 우리 한 달이나.
부키양 아이들이랑 오래오래
<laughs> 오래오래 방송하자. <laughs> 오래오래 방송하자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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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, 그런 말 잠깐만. 잠깐만, 그런 말 금지. 금지야. 나 지금 <clears throat> 눈물 안 흘리려고 지금 울컥만 하고 말았어. 잠깐만, 하지마. 지금까지 여우신의 인생 중에 한 날이 제일 빨리 지나갔어.
우리들이랑 같이 방송해줘서 진짜 너무 고마워.
<laughs> 말하니까 눈물 날 것 같아.
한 달만 너무 재밌었어.
<clears throat> 안 울어, 안 울어.
오래오래 같이 방송하자.
<clears throat> 잠깐만.
항상 재밌게 방송해줘서 고마워. 부키 덕분에 매일매일이 행복해. 앞으로도 잘 부탁해.
부키랑 함께한 즐거운 모험이 매일을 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고 있어. 고마워.
이나리들이 좋아해주는 만큼 나도 힘이 되어주고 싶다.
덕분에 그림 그리는 재미가 늘었어. 정말 고마워.
에너지를 주고 싶다. 그래서 뭔가 100일이나 1주년이 됐을 때 내가 그걸 지키고 해내고 있다는 그런 기분이 들었으면 좋겠어.
그림 배워보세요.
1주년 때.
부키 한 달 축하해. 사랑해.
뚜두뚜. 자, 냐? 야? 냐? <laughs> 냐?
가는 거예요?
냐? 윙크해달라고? 그거 참 원하는 거 참만.
굿즈로 제발 부키 인형.
냐? 냐? 응?
부키 귀 만지고 싶은데 못 만지니까 우리 집 고양이 귀
울어요? 누구 울고 있어요? 야, 오냐? <laughs> 부키야? 부키 울어?
일할 때.
한 번만 염탐. 안.